지인의 소개로 만나 10년 넘게 동거를 하며 사실상 부부로 지냈던 최 씨 가정. 경제적으로 힘든 날도 많았지만 최 씨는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일하면서 지금은 높은 수입으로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최근 최 씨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최 씨가 밤낮 가리지 않고 일을 할 때 아내는 외도를 저지르고 있었던 건데요. 심지어 외도의 상대방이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함께 부부 동반 모임을 즐기던 최 씨의 절친한 친구였습니다. 아내는 최 씨의 돈으로 두 집 살림을 하면서 상간남에게 거액을 송출하기도 했다는데요. 믿었던 아내와 친구에게 발등이 찍힌 최 씨. 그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사연도 우리 사반 가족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사연입니다. 이 제보는 사연의 주인공, 그러니까 남편분의 동생이 형과 형수의 이야기를 너무 옆에서 지켜보다가 화가 나서 제보를 해주셨어요. 자, 차근차근 좀 얘기를 해보죠.
네, 일단 최 씨랑 아내는요, 12년 전에 지인 소개로 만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처음에 아내는 타국에 있었기 때문에 이 처음에는 전화로만 소통을 했고 이후에 아내가 한국으로 오면서 만나고 곧이어서 동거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당시에 이 최 씨는 아내한테 가정 이루고 우리 같이 살자 이렇게 제안을 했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서로 가족의 대소사까지 함께 챙기면서 같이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부부 상태였던 거죠. 이 처음에 최 씨는 형편이 이렇게 넉넉치가 않아서 이 둘은 원룸에서 시작을 했다고 하고요. 트럭 한 대를 구해서 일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때부터 이 돈 관리는 아내가 해왔고 이 최 씨는 아침 8시부터 새벽까지 열심히 일만 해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지금은 어엿한 사장님이 되신 거예요.
자, 운송업을 했는데 부지런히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많은 업체에서 일을 맡기기도 했고요. 지금은 영업용 트럭이 10대 정도 됩니다. 직원도 있습니다. 어엿한 사장이 된 상황인데 문제가 좀 있어요. 경제의 모든 것을 아내가 관리를 했다고 하고요. 이 최 씨가 돈을 좀 많이 버니까 아내한테 좀 물어보면 돈 없다 이런 얘기를 계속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시작이니까 돈이 없다 이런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도 매일 돈이 없다, 적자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뭔가 이상하긴 했지만 아내가 생활력이 강해서 그렇구나라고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자, 트럭 10대를 굴리는 사장님인데 아내는 계속 돈이 없다고 한탄만 한다. 자, 소장님 뭔가 좀 수상적인데요.
아, 네. 좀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죠. 근데 이제 이 남편은 그때는 내가 진짜 돈이 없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부인이 계속 만나 같이만 있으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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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없어, 돈 없어, 우리 그 돈이 없어서 큰일 났다 이렇게 하고 부인이 좀 성격이 장난 아니신가 봐요. 돈이 없다는 얘기를 하면서 어쩔 때는 막 폭언도 하고 어쩔 때는 손찌검까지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남편도 아 그래 내가 뭐 돈이 너무 없으니까 부인이 나가서 조금이라도 벌면 좋지 뭐 이런 생각도 했는데 좀 이상하다고 느낀 게 어느 날부터 아, 우린 돈이 없으니까 나라도 나가서 돈을 벌어야겠어. 근데 내 친구가 애를 낳는데 그 애를 봐줄 사람이 없대. 내가 주말에 가서 그 애를 봐줘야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나갔어요. 그러면서 주말마다 외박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남편 최 씨 입장에서는 주말마다 친구 집에 가서 아이를 봐줘서 이제 아내가 아르바이트를 하는 거. 자, 근데 뭔가 좀 이상하단 말이죠. 결국 그래서 뒤를 밟기 시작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최 씨 같은 경우에 사실상은 금토일 주말마다 나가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해했지만 나중에 이상하다 싶으니까 자기 동생한테 전화를 합니다. 야, 동생아, 사실 내가 일이 바쁘고 시간이 없으니까 너가 형수 좀 따라가 볼래? 라고 미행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 동생이 며칠 날 하다 보니까 자기 형수가 급하게 택시를 타고 가는 걸 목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생이 뒤따라 갔어요. 뒤따라 갔더니 형수가 웬 빌라 안으로 싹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이 동생분은 그 주차장에서 기다렸죠. 즉 잠복을 했더니 얼마 후에 형수가 어떤 남자하고 다정한 모습으로 나오는 모습을 발견을 했습니다.
아하.
그래서 곧바로 증거를 남겨야 되니까 사진을 찍었습니다.
예. 찍어서.
찍어가지고 형한테 보냈던 거예요. 형수가 불륜을 저지르겠다고 하면서 그걸 보냈더니 최 씨가 뭐라고 했냐면 에이, 별거 아니네 이러면서 오히려 아무렇지 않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예. 아니, 이 기자. 지금 내 아내가 어떤 남자랑 빌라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게 왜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요, 같이 나왔다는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최 씨의 오래된 친구였던 겁니다. 심지어 다 함께 부부 동반 모임도 자주 했던 사이라고 하고요. 이렇다 보니까 최 씨는 의심을 안 했던 겁니다. 아, 그냥 내 친구 만나러 갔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이 현장을 두 눈으로 목격한 동생 입장에서는 이 둘이 불륜 사이라는 게 너무나도 확실했던 겁니다. 너무 다정했고 아내가 그 친구 집에서 나오는 것도 말이 안 된다라고 형을 최 씨를 설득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최 씨는 이 충격적인 사실을 계속해서 부인하고 부정하고 회피했다고 합니다. 결국 3일 만에야 이 현실을 받아들였고요. 인지하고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야, 그러니까 내 가장 절친한 동창과 내 아내가 서로 불륜을 저지르고 당연히 믿고 싶지 않겠죠.
그렇죠. 아예 믿고 싶지 않았는데 그 불륜 부분, 부정행위 부분도 문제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 발견이 됩니다.
네.
자, 돈을 좀 확인해 봤어요. 막 자꾸 돈 없다고 하니까 통장을 좀 확인해 보니까 완전히 이제 자기 경제를 믿고 맡겼기 때문에 확인해 보니까 충격적인 사실이 본인은 매달 몇 천만 원씩 돈을 벌어서 본인 계좌로 갔는데 이 돈 자체가 아내 계좌로 다 가버렸던 겁니다. 근데 그 돈 자체가 이체한 금액 자체가 수십억 단위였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돈을 다 가져갔구나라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에? 수십억 단위? 그동안 그렇게 많이 벌고 있었는데 다 자기 계좌로 이체를 해놓고는 남편한테는 아, 돈 없어. 나 알바라도 해야 되겠어. 라고 했다는. 자, 이 관련해서요. 이 사연의 주인공, 그러니까 이 최 씨, 남편 최 씨의 동생분이 저희에게 직접 제보를 해주신 그 얘기 직접 들어보시죠.
처음 동거 때부터 돈 관리를 형수가 했거든요. 그러니까 형님은 돈이 얼마가 들어오고 나가고도 전혀 몰랐어요. 돈이 쪼달린다 쪼달린다 돈이 없다 뭐 적자다 적자다 이게 18번이었거든요. 그런 줄 알고 계속 일을 더하고 더하고 더 하다 보니 이 사건 터지고 나서 거래 내역을 뽑으니까는 뽑힐 때마다 그 날짜에 당일로 뭐 1,000원짜리 하나 안 빼고 그냥 다 인출해 간 거예요. 그 형수 이름으로. 그게 지금 한 30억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5년 동안. 카드 내역을 또 뽑아보니까 모텔도 있고 술집에 뭐 그다음에 백화점 지금 몇 년째 계속 MBG거든요.
자, MBG가 저는 뭔 소린가 했어요. 뭐 저는 백화점 잘 안 가가지고 VIP보다 한 단계가 더 높은 거였어요. 예? 그러니까 뭐 진짜 뭐 명품관이든 뭐든 뭐 몇 억씩 써야 그런 게 지위를 또 인정해 주는 거 아닙니까? VIP 고객보다 더 한 단계 위에 세상에. 그렇게 돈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아내가.
그렇습니다. 이 아내가 돈 쓴 거는 자기가 쓴 게 아니고 상간남, 즉 그 불륜을 저지른 상대편 남성이 쓴 건데요. 그 남성은 사실은 아내하고 다퉈가지고 아내가 집을 나갔어요. 그 별거중이기 때문에 혼자 거주하고 있던 거죠. 그런데 이 아내가 그 집에 가구라든지 침대라든지 이런 거를 남편이 버는 돈으로 다 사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 상간남이 사실은 골프를 치러 다녔는데 월급이 얼마 안 되니까는 골프를 치러 다니니까는 최 씨가 의심을 했어요. 아니 저 친구가 월급도 얼마 안 되는데 골프를 어떻게 치지 했는데 알고 봤더니 자기가 번 돈을 그 아내가 줬기 때문에 골프를 치고 다녔었고, 또 그리고 더 알아봤더니 문제가 뭐냐면 그 상간남이랑 그 두 사람이 살림한 건 1년 정도가 됐는데 1년 됐는데 둘이서 300일 되니까 300일 기념을 했다는 거예요. 이걸 알았던 최 씨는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억울하고 분통이 터질 일이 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나의 가장 친한 이 동창과 1년 동안 그렇게 두 집 살림을 한 아내. 아, 이게 그리고 더군다나 돈도 그렇게 왕창 뭉텅이로 빠져나가는 걸 남편 최 씨는 왜 이렇게 몰랐을까요? 저는 솔직히 아, 이걸 왜 모를 수가 있을까? 지금도 솔직히 의아한데 관련해서 이 동생분의 얘기 더 들어보시죠.
계속 돈이 없다, 돈이 없다 하는데 그 말을 그냥 믿으신 거예요?
네, 100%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을 더 열심히 더 하려고. 그러니까 형이 거기 사장인데도 일을 못 놓는 거예요. 맨날 적자라 그러니까 약간 그 뭐라 해야 돼, 가스라이팅? 뭐 이런 식으로 12년 동안 그 반복적이니까.
그동안 한 번도 의심이 됐던 적이 없었던 거예요?
왜냐면 형이 집에 가면 말이 썩기 이제 싫은 거예요. 맨날 돈, 돈, 돈 모자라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형도 어떤 대화하기 싫고 그 어디 나가 있으면 형이 혼자 토요일 쉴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너무 좋은 거예요, 형은.
자, 소장님, 이럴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얘기를 들어보면 저는 이해가 또 안 되는 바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말하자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남편은 기본적으로 성격이 좀 착하고 순하고 사람 말을 믿는 분 같고요. 그리고 아내는 좀 세고 좀 적극적이고 어떤 면에서는 좀 사납고, 왜냐하면은 뭐 돈 벌어오라고 손찌검도 하고 폭언도 했다라는 거 보면, 그러니까 기운 자체가 아내가 더 센 거죠.
예.
그리고 둘이 있으면 계속해서 돈이 없다, 돈이 없다 그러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그 말이 너무 이제 듣기 싫으니까 차라리 아내가 조용히 하고 나가버리면 그 시간에 쉴 수가 있으니까 쉬고, 또 이제 아내랑 싸움이 싫으니까 얘기를 최대한 안 하고 싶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명은 몰아세우고 한 명은 이제 몰리면서 그렇게 계속 이렇게 패턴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12년이 지난 것이고 말하자면 뭐 가스라이팅의 과정이 된 것이죠.
자, 이거 그냥 넘길 수 없잖아요, 이 기자.
네, 일단 최 씨는요, 지금 변호사를 선임해서 법정 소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번 돈을 더 가져가지 못하게 조치는 해뒀고요. 지난주에 이 아내는 가압류를 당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내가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이 착한 형을 동생이 꼬셔가지고 이런 짓을 벌이는 거다라면서 이 난리 법석을 떨었다고 하고 심지어 이 최 씨 어머니한테까지 연락을 해서요.
하하.
형은 착한데 이 동생이 다 조종해서 지금 일이 이렇게 된 거다.
아, 시어머니한테.
예, 라는 내용의 장문의 연락을 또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이번 주 월요일에 본인이 합의하고 싶다고 연락을 해왔다고 합니다.
자, 이쯤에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제 동창과 바람난 아내 돈도 모두 가져갔는데, 자, 박 변호사님, 이거 일단 돌려 다시 가져와야 되지 않습니까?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어떻게 보면 생활을 또 같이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부 관계입니다. 뭐 지금 또 얘기에 따르면 사실혼 관계 이러 지금 보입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달리 볼 여지도 있긴 한데 얼마를 어떻게 가져갔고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입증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분 때문에 또 두 사람이 부부 관계라면 서로서로 부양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이 내 돈이고 저 사람 돈이고 확인이 좀 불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고요. 다만 이제부터는 확인이 가능하겠죠. 또 가압류를 했다고 하니까 뭔가 끊어놓은 부분도 있고 그 부분은 이제 차후에서는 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법적인 거는 일단 진행이 될 것이고 지금 뭐 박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소장님께 그냥 소장님께만 여쭤볼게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네. 네, 일단은 이 남편이 너무 착하고 순하시지만 사실 그게 항상 착하다고 좋은 거는 아니잖아요. 인간관계나 가정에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관계는 착취를 당하고 착취를 하는 관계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것은 이제 좋게 생각하신 거지만 현실을 좀 직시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좀 다행스럽게 생각되는 건 제가 봤을 때는 이 남성이 여전히 능력이 있으시다는 거잖아요. 물론 이렇게 뭐 이용당하고 속고 이런 건 굉장히 속상하시고 저희도 좀 같이 속상하지만 지금이라도 이제 본인을 위한 삶을 다시 좀 조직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게 우리 가족 여러분들 정말 너무 당신들 일처럼 답답해 하십니다.
네, 일단 고군수님은요, 너무 뻔뻔하네요. 합의 절대 해주지 마세요 하셨고요. 이동현님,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겼네요. 호아님, 저런 괜찮은 남자가 왜 저런 여자를 만나게 됐을까요? 가루님, 착한 남편을 돈줄로만 썼네요. 이렇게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자, 이 동창과 불륜이 났다는 이 아내분, 만약에 지금 저희가 전해드린 내용이 사실과 맞지 않거나 일방적인 뭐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반론 전해주십시오. 소개해드릴게요. 자, 별별 상담소 이렇게 정리하고요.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